이십사 년 시월 고일 모의고사 이십 번입니다. 자, 이십 번은 글에 주장하는 바를 찾는 유형인데요. 먼저 해석 같이 해보면서 어, 뭐에 대해 주장을 하고 있는지 한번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or many of us, 우리들 많은 이들에게 있어서, 즉 우리들 다수에게 있어서 making time for exercise, exercise는 운동이죠. 자, for exercise, 운동을 위해 making time, 시간을 만드는 것은 is a continuing, 계속되는 어떤 challenge, 도전입니다. 왜 도전일까요? Between work commitments and family obligation. Between이 있으면은 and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between A and B. 그래서 얘는요, A와 B 사이에 어, 죄송합니다. 자, 뭐와 뭐 사이에 work commitment. 자, 우리 work commitment라는 거는 전념, 헌신을 얘기를 합니다. 한마디로 일에 대한 전념과 and family obligation 하면은 의무. 그래서 가족에 대한 어떤 의무 사이에 it often 그것은 종종 feels 느껴지는데요. Like 뭐뭐처럼 느껴집니다. 뭐처럼 느껴지죠? There's no room. 여기서 room이라는 거는 우리가 방, 요 뜻으로 많이 알고 있는데 어, room이 여유라는 의미도 있어요. 이때는 셀 수 없는 불가산 명사가 됩니다. 여유로 room을 쓸 수 있다. There's no room. 여유가 없어요. In our packed. Packed 하면은 꽉 찬, 꽉 들어찬 어떤 스케줄에 있어서 말이죠. 한마디로 우리 스케줄은요, 일도 해야 되고 가족도 챙겨야 돼요. 바쁘겠죠. 그래서 시간이 없어요. 꽉 찼어요. 뭐에 있어서 시간이 없죠? For a dedicated workout. Dedicated 하면은 우리가 어, 아주 헌신적인 이라는 뜻이죠. 그리고 work 뒤에 out까지 붙어서 workout은 운동이라는 의미로 쓰입니다. 헌신적 운동에 대한 시간이 없어요. Exercise 대신에 workout으로 표현을 하셔도 됩니다. 자, 어, 계속 이렇게 한마디로 운동을 하려면 아, 쉽지 않죠. 시간 내기가. 그죠? But, 하지만 what if, what if라는 건 만약 뭐뭐라면 어떨까?
아, 만약 the workout, 그 운동이요, came to you, 당신에게 온다면 어떨까? Right, 바로 in the midst of. 자, 여기서 mid가 들어갔죠. mid는 중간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뭐뭐 한가운데, 어디 한가운데 오면 어떨까? Of your daily, 매일의 routine. 우리 루틴은 일상생활. 일상생활을 루틴이라고 하죠. 매일의 일상에 온다면 어떨까? 운동이. 어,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That's 그것이 where the beauty, 아름다움. 아름다움은 아름다움인데 뭐 하는 아름다움이냐면 of integrating. 자, 여기서 integrate는요. 통합하다, 합치다라는 의미인데 integrate가 있으면 into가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integrate A into B. 그러면 얘는 A를 B에 통합시키다. 자, 아름다움은 아름다움인데 통합시키는 아름다움. Mini exercise, 작은 운동, 아주 이렇게 간단한 운동을 house chore, household라는 건 가정, chore는 일, 아주 사소한 일. 그래서 집안일이죠. 집안일에 통합시키, 미니 운동을 통합시키는 것에 대한 아름다움이 comes into play. 여기서 play 됐다. 한마디로 작동하다. 작동하는 그런 지점입니다. 그죠? 자, 어, let's be realistic. Realistic은 현실적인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let's be realistic. 아, 현실적이 됩시다. Chores, 한마디로 집안일은 아, inevitable. 자, evitable은 피할 수 있는, in이 붙으면 inevitable은 피할 수 없는, 필수 불가결한 뜻이에요. 그래서 피할 수가 없죠. 어, 집안일은 왜 피할 수 없을까요? Whether, whether이 있으면 A or B. 자, A이든 B이든 간에 A든지 B든지. 자, whether 그것이 it washing dishes, 설거지하는 것이든지 or 혹은 taking out the trash, 쓰레기를 take out, 내놓는 것이든지 these tasks, 이러한 일, 업무는요. 아, an essential part, 어떤 essential, 필수적 part, 부분입니다. Of daily life, 일상 생활에서 말이죠.
한마디로 계속 해야 되는 일이죠. 피할 수 없습니다. But 하지만 rather than 뭐뭐라기보다는 뭐라기보다는 view 보는 거보다는 어, chores 이 집안일을 as 이때 as는요. 뭐뭐로서 자격의 as입니다. 뭐로서 보기보다는 purely 순전히 obligatory activity. 자, obligation은 어, 의무라는 명사라고 했어요. 근데 obligatory 하면은 의무적, 의무적 activity 활동으로 보기보다는 why not? 뭐뭐 하는 게 어때? 뭐 하는 게 어때? Seize 잡다. 잡는 게 어때요? These moment 이러한 순간들을 역시 as 뭐뭐로서 자격의 as입니다. 뭐로서 보는 게 어때? Opportunity 기회로 보는 게 어때? 뭐를 위한? For physical activity 어떤 physical 하면은 신체적이라는 뜻이죠. 신체적 활동의 opportunity 기회로 보는 게 어떻겠니? 단어 뜻 아는 건 안 적으셔도 됩니다. 자, 어떻게 집안일을 신체적 운동을 하는 기회로 삼을 수 있을까요? For instance, 예를 들어 practice squat. Practice 하면은 연습하다라는 뜻이죠. 연습해라. 스쿼트를 or 혹은요 engage in 어디 어디에 참여하다. 참여해라. Some wall push-ups. 벽에 대고 하는 푸시업. 한마디로 이 팔굽혀펴기 이런 걸 해라. As 이때 as는 뭐뭐 하면서 접속사의 as입니다. 자격의 as가 아니에요. 뭐 하면서? You wait, 당신이 기다리면서 for your morning kettle. 여기서 kettle이라는 게 주전자예요. 그래서 당신의 아침 주전자가 to boil, boil은 끓다. 우리 그래서 겨울에 보일러 틀잖아요. 어떻게 보일러가 돌아가죠? 물을 끓여서 따뜻한 물을 흘려 보내니까 난방이 되는 거죠. 끓이는 거예요. Boil. 그래서 당신의 아침 주전자가 끓길 기다리면서 아, 이런 스쿼트나 푸시업을 좀 해보는 게 어떻겠니? 그죠? 이런 얘기였습니다. 자, 마지막 문장이죠. 자, incorporating quick exercises into your daily chore. 자, 여기서 incorporate가 있으면 역시 얘도 아, 이번에 세트가 참 많습니다. Into가 있을 거예요. 어, incorporate A into B. 그럼 얘는요. 어, A를 B에 포함시키다.
자, 포함시키는 거, quick exercises, 아주 빠른 운동을 into your daily chore, 당신의 일상 집안일에, 매일의 집안일에 참여시키는 것, 포함시키는 것은 can improve, 향상시킬 수 있어요. Your health, 당신의 건강을. 그죠? 자, 그래서 우리 이 글, 아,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봤을 때 뭐에 대해 얘기를 하는 거죠? 한마디로 운동할 시간이 없다고 하지 말고 뭐를 운동 기회로 삼아라? 집안일 하는 걸 운동 기회로 삼아라. 지금 이 얘기를 하는 거였죠. 그래서 이 글에 주장하는 바를 골라라 라고 했다면, 자, 집안일을 간단한 운동을 병행할 기회로 활용해야 한다. 이게 주장문이었습니다. 그 답이었어요. 그죠? 자, 근데 당연히 학교 시험에는 변형돼서 나올 거니까, 자, 이제 문법적인 얘기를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for many of us, 우리들 다수에게 있어서 making time for exercise, 운동을 위한 시간을 making, 만드는 것은, 이때 making은 만들기, 만드는 것. 그래서 우리가 동명사 주어죠. 만드는 것은 단수일까요? 복수일까요? 동명사 주어는 단수 취급해야죠. 그래서 is 왔어요. 만드는 것은 is a continuing, 계속되는 challenge, 도전입니다. 자, 똑같이 ing가 쓰였는데 얘는 계속하기, 계속하기라고 해석 안 했고 계속되는으로 해석이 됐죠. 이것은 우리가 현재 분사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어, 간, 간략하게 좀 정리를 해볼까요? 우리요, ing에 타를 썼는데 당연히 두 개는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동명사가 있고 현재 분사가 있어요. 자, 동명사는 이름에서 보다시피 얘는 명사 역할입니다. 그래서 해석은 뭐뭐, 어, 뭐뭐 하기, 뭐뭐 하는 것 이렇게 명사처럼 해석이 돼야 돼요. 그러나 현재 분사는요, 품사가 형용사입니다. 명사를 꾸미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뭐뭐 하고 있는, 뭐뭐 하는 니은으로 끝납니다. 그래서 continuing은 현재 분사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죠? 네.
자, between work commitment, 어떤 일에 대한 전념과 and family obligation, 가족에 대한 의무 그 사이에서 한마디로 일도 해야 되고 가족도 챙겨야 돼요. 그 사이에서 it often, 그것은 종종. 자, often은 우리가 빈도부사라고 하죠. 얼마나 자주냐를 나타내는 부사인데요. 자, 빈도부사는 위치만 좀 빠르게 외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동사를 기점으로 우리가 조동사, 비동사가 있고 일반 동사가 있죠. 자, 빈도부사는 조동사, 비동사 어디에 오게 되죠? 뒤에 오게 되죠. 일반 동사 앞에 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문장에서는 feel, 느끼다라는 일반 동사 앞쪽에 빈도부사가 위치하고 있죠. 조비뒤 일앞으로 위치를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조동사, 비동사 뒤, 일반 동사 앞, 조비뒤 일앞. 그죠? 네, 일앞입니다. 이 상황은. 그것은 often 종종 feels like 느껴지는데 뭐처럼 느껴지냐면 아, 여기 한번 끊고 문장처럼 느껴집니다. Like 뒤에 문장이 올 수 있어요. 자, 뭐처럼 느껴지냐면 there's no room. 방이 없다 아니죠? 여유가 없다처럼 느껴집니다. In our packed, 꽉 차진 스케줄. 여기서 packed라는 이 아이도 우리가 어, 색깔을 달리하여 이 아이는 우리가 과거분사라고 할 수가 있겠죠. 피피. 꽉 차진 이 스케줄. 그죠? 우리의 꽉 찬 스케줄 속에서 뭐에 대한 여유가 없어요? For a dedicated workout. 아주 헌신적 운동에 대한 시간은 없어요. 바쁘거든요. 그죠? 자, 근데 but 하지만 다르게 생각해보자고 접속사가 but이 왔습니다. 그러나 what if 만약 the workout 그 운동이라는 것이 came to you 당신에게 온다면 what if 어떨까요? Right 바로 in the midst of 한가운데 of your daily routine 당신의 매일의 일상 한가운데 온다면 어떨까요? 자, that 그것이 where 자 여기서 where를 우리가 조금 눈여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가 바로 관계 부사예요. 어, 선생님 관계 부사는 앞에 명사가 있어야 되는데요. 선행사가 있어야 되는데요. 아, 근데 종종 관계부사 앞에 그 선행사를 생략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the point 그 지점, place, 장소 이런 선행사가 생략됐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that's the place, that's the point. 그것은 바로 그 지점이에요. 이게 생략됐고 where이라는 관계부사 뒤쪽으로 comes into play, 작동했다. 자, 더 필요한 게 있을까요? 완문이 왔죠. 그래서 이 뒤에는 완문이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관계부사입니다. 자, 그래서 어, 요거는 뭐 이렇게 봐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이 where를 굳이 풀어서 쓰자면 어, at which 적어도 우리가 이렇게 바꿔도 되겠네요. At which. 자, 관계부사는 적당한 전치사와 관대로 풀어서 쓸 수 있다겠습니다. 이 where를 at which로 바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죠? 네. 그것이 그 지점이다. 포인트다. 근데 at which 그 지점에서 or where 그곳에서 the beauty 아름다움, 뭐에 대한 아름다움이냐면 of integrating, 자, 통합시키는 아름다움이에요. 이때 of가 전치사입니다. 자, 우리 전치사 뒤에는 동사를 쓸 때 뭐를 써야 되냐면 동명사 ing를 쓰는 거예요. 이때 ing는 동명사입니다. 통합하기의 아름다움이에요. 뭐를요? Mini exercise, 작은 운동들을 into household chore, 집안일에 통합시키는 것에 대한 아름다움이 여기서는 진짜 주어죠. 그래서 뒤에 come이 아니라 comes라고 이렇게 수일치를 해준 거 맞나요? 이렇게 수일치 해주셔야 되겠죠. Comes into play, 그 아름다움이 작동하는 그 순간입니다. 아, let's be realistic. 아, 현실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현실적이 돼 봅시다. Chore, 이 집안일이라는 것은 아, inevitable. 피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왜 피할 수 없는지 뒤에 이어집니다. Whether 그 whether 뭐이든 it's washing dishes 그것이 설거지하는 것이든 or taking out the trash 쓰레기를 내다 놓는 것이든 these tasks 이러한 집안일은요 are an essential part 어떤 필수적 부분이 되죠. of, uh, of daily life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말이죠. 그래서 피할 수 없어요. 맞아요? But 하지만요. Rather than 뭐 하기보다는 viewing 보는 거보다는요. Chores 이 집안일을 as purely obligatory activity 뭐로서 보기보다는 순전히라는 부사가 의무적이라는 형용사를 꾸미게 되고 형용사는 activity 활동이라는 명사를 꾸미게 되는 거예요. 자, 부사, 형용사, 명사 순으로 이렇게 충분히 쓸 수가 있죠. 다시요.
명사를 꾸밀 수 있는 건 형용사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 외적으로 형용사나 동사나 이런 거를 그 외적인 거는 부사가 꾸미거든요. 그래서 purely 부사가 의무적인이라는 형용사를 꾸미고 있어요. 그리고 의무적인이라는 형용사는 활동이라는 명사를 꾸미는 거예요. 자, 자, 뭐라기보다는 이 집안일을 뭐로써 보기보다는 아주 순전히 의무적 활동으로 보기보다는 자, why not 뒤에 동사 원형이 옵니다. 아, 아, 이거 동그라미 하기보다는요. 동사 원형으로 적을게요. Why not 동사 원형? 동사 원형 하는 게 어때? Seize, 잡는 게 어때? This moment, 이러한 순간, 한마디로 집안일하는 이 순간을 as 뭐로서 잡는 게 어때? Opportunity, 기회로 삼는 게 어때? For physical activity, 어떤 신체적 활동에 대한 기회로 삼는 게 어떻겠니? 그죠? 어떻게 삼을 수 있을까요? 자, 그래서 예시가 나옵니다. For instance, 예를 들어서요. Practice, 연습해라 라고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동사로 시작하니까 연습해라 스쿼트를 or 혹은 engage in, 참여해라. Some wall push-ups, 한마디로 벽에 대고 하는 어, 푸시업들을 해라. As 뭐 하면서 you wait, 당신이 기다리면서. 자, 근데 그 뒤에 형태를 보면 for 어, 이렇게 세모할까요? For wait 뒤에는요. For 대상, wait for you 대상이 와요. 그러면서 to 동사 원형, to 이하 하기를. 자, 그래서 어, for 대상이 to 이하 하기를 기다리다. 자, wait for 대상 to 동사 원형. 대상이 to 이하기를 기다리다. 이렇게 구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하면서 당신이 기다리면서 for your morning kettle 당신의 어, 아침 주전자가 to boil 끓기를 기다리면서. 그렇죠? 자, 마지막 구문입니다. 여러분께 질문 드릴게요. 자, incorporating이 쓰였어요. 이 ing는 과연 동명사일까요? 현재 분사일까요? 해석이 필요하겠죠. 자, quick exercise, 아주 짧은 운동, 빠른 운동을 당, into your daily chore, 당신의 집안일에 incorporate, 포함시키는 것은 이거죠. 자, 그러면 포함시키기, 포함시키는 것이니까 이 I를 동명사 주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맞죠? 네, 충분히 ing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포함시키는 것은 당연히 좋을까요? 나쁠까요? 좋아야죠. 향상시킬 겁니다. 당연히 좋아야 될 겁니다. 당신의 건강에 말이죠. 그죠? 그래서 얘가 사실은 엔딩에서도 주제를 한번 다 정리를 해줍니다. 뭐 하자?
운동을 너의 daily chore에 통합시키자. 그래서 건강 챙기자라는 게 이 글의 주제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문법적인 얘기는 해봤는데, 자, 마지막으로 이 글에 대한 구성만 조금 더 말씀을 드리고 제가 마무리해 드릴게요. 여러분, 어, 물론 문법이나 내용도 중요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순서 잡는 문제로 나올 것 같거든요. 자, 일단, 여, 어, 잠시만요. 일단 초반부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요. 어, 일 번과 이 번은요. 어, 이렇게 하면은 조금 헷갈리실 것 같아서 잠시만요. 이렇게 적을게요. 자, 일 번과 이 번에서는요. 아, 여러 바쁜 업무 때문에 운동할 시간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너무 바쁘거든요. 왜냐면 일도 해야 되고 가족에게 헌신도 해야 돼요. 이렇게 바쁜데 그런데 아, 우리 한번 집 안 일에 운동을 통합해 볼까? 라고 먼저 한번 의견을 던집니다. But부터. 바쁘지? But 하지만 우리가 집안일 하면서 운동을 하면 어떨까? 그죠? 자, 근데 let's be realistic. 아, 현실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여기서부터는 아, 사실은 근데 집안 일은 피할 수 있어요, 없어요? 피할 수 없어요. 왜냐면 걔네가 essential, 필수적인 부분이거든요. 우리 삶에 있어서. 그래서 다시 이제 엔- 앞 내용으로 돌아갑니다. But, but을 기점으로. 그래서 아, 그러니까 집안일은 피할 수 없잖아. 그러니까 이 피할 수 없는 이 집안일을 운동 기회로 삼자. 운동 기회로 하자. 그래서 그 구체적 예시, 예시가 뭐예요? 스쿼트나 푸시업이죠. 그죠? 그래서 다시 한번 마지막 엔딩 때, 아, 진짜 그렇게 해보자. 라고 다시 주제를 한 번 더 언급하는 구성입니다. 자, 이렇게 적어드린 이유는 뭐냐면, 충분히 여러분 이 순서대로 에이비씨 순서 잡을 수 있어야 될 거예요. 이해돼요?
요렇게 순서를 잡을 수 있어야 될 겁니다. 그리고 또 조금 마음에 걸리는 게 뭐냐면 저 같으면은 이거 접속사들도 은근히 많이 나왔거든요. 자, 아유, 눈 아프시겠습니다. 자, 접속사들 체크를 해드릴게요. 여기에 but 나왔고요. 여기에 but 나왔고요. 예를 들어 나왔어요. 이 접속사들 어쩌면 찾아라 라고도 조금 문제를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접속사를 기점으로 ABC 순서도 잡을 수 있어야 되고 접속사 뭐가 들어갔는지도 잘 외워 주셔야 되겠어요. 글의 구성 전체를 좀 잘 봐주세요. 장시간 고생하셨습니다.